요한계시록 3장 19절에서 20절 우리 함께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예수님과 동거하는 삶, 예수님과 동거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엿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라오디게아 교회는 차지도 또 그렇다고 뜨겁지도 않는 그냥 미지근한 신앙으로 예수님의 책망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예수님은 그들을 저버리지 아니하시고 여전히 사랑하기 때문에 책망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19절을 한번 보시죠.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느니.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냥 내버려 두셨을. 그러나 예수님은 사랑하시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을 깨닫게 하시고 다시 돌아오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예수님의 그 징계는 심판이 아니라 다시 회복시키려는 그 사랑의 손길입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은 우리를 징계하시고 문 밖에서 기다리실까요? 그것은 우리의 연약한 본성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지 못하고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찾으려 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사람의 본성은 내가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 아프지 않게 해주세요. 일이 잘 되게 좀 해주세요. 그러나 형편이 괜찮아지고 배가 부르고 등이 따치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이것을 종교생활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믿음의 사람은 환난 중에도 지금까지 도우신 에벤에셀 하나님, 앞으로도 준비하실 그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환경이 어떠하든지 하나님께서 반드시 피할 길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진심으로 모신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자, 20절을 보십시오. 20절에 문 밖에서 저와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시며 말씀하십니다. 우리 20절 한번 보시죠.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예수님은 단순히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 안에 거하시며 함께 먹고 마시는 교제를 원하십니다. 곁에서만 동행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들어와 동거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내 옆에 계신 것과 내 안에 계신 것은 너무나 큰 차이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실 때 우리는 내 감정이 아닌 예수님의 마음으로 말하고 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인간인지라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하고 싫어하는 사람은 싫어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감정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죠? 원수까지 사랑하래요. 사랑하십니까? 저는 안 돼요. 원수 사랑 못하겠어요. 이것은 오직 예수님과 동거할 때만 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간마다, 사건마다, 순간마다 예수님을 24시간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문을 두드리시면서 나와 함께 먹고 마시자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주님의 징계는 심판이 아니라 우리를 다시 일으키시려는 그 사랑의 손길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단순히 곁에서 동행하시기보다 우리 안에 거하시면서 동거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 예수님을 모셔드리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과 동거할 때 우리는 환경에 흔들리지 않고 감정에 치우치지 않으며 심지어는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참된 신앙을 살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충만히 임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마음의 문을 두드리시며 기다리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우리의 신앙이 미근해져서 책망을 받아야 할 모습이 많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사랑하시기 때문에 책망하시고 다시 세워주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징계가 심판이 아니라 회복의 손길임을 믿게 하시고, 그래서 필요할 때만 찾는 종교 생활이 아니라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을 의지하는 참된 신앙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 우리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 예수님을 모셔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며 날마다 동거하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말과 행동이 내 감정이 아닌 예수님의 마음에서 나오게 하시고, 심지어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 사건마다 순간마다 시간마다 주님을 의지하며 살게 하시고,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일터에 주님의 기쁨과 평안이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